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사백이십 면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오늘 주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으셨는데요. 일 절 말씀에서 계시록의 절정, 클라이막스가 등장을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일 장의 말씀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죠. 일 장에서 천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정말 수미상관처럼 이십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는 이제 성경의 마지막 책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십일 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증거가 되고요. 그리고 이십이 장에서는 새 예루살렘, 바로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들, 그 공동체가 이제 살아가는 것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 펼쳐지고 성경은 마무리되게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요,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늘이나 그리고 우주의 먼 곳에 있는 어떠한 낙원을 그렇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나라입니다. 새로운 나라. 그리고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두 번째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요, 오늘 이십일 장과 그리고 이십이 장에 집중적으로 소개되고 있는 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 바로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모든 신자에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제가 마태복음 말씀과 요가, 야고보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아멘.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 새 하늘과 새 땅은요, 반대로 의미에서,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처음 창조가 소멸되고 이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두 번째 창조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이전 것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시고 완전히 다 소멸시키시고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갱신입니다. 갱신. 그러니까 이 본질적으로, 이 질적으로 갱신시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고요. 이어서 우리의 눈을 오 절 말씀 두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 인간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비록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를 완전히 소멸시켜 버리셨습니까? 완전히 다 없애버리셨습니까? 그리고 나서 새로운 인류를 만드셨습니까? 그것이 아니죠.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사랑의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졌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현재 하늘과 땅이 완전히 소멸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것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갱신입니다. 갱신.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할 때 보통 성경 속에서 새롭다, new를 뜻하는 그 단어가 네오스가 있고 카이노스가 있습니다. 근데 네오스라는 것은 어떤 시간 그리고 어떤 존재가 완전히 새롭게, 완전히 제이의 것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오늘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카이노스가 쓰였습니다. 카이노스. 이것은 원래 있던 것이 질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카이노스가 새 하늘과 새 땅에 이렇게 쓰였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설교를 듣고 정말 죽은 자들의 그 부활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부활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부활이 있기 전에 죽음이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가야 되지요. 그렇듯이 현재 하늘과 땅도 새롭게 되기 전에 소멸됐다가 이제 새 하늘과 새 땅, 이렇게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게 되어서 물질이 녹고 소멸되지만 갱신되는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제가 이 새하늘과 새 땅의 개념 정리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 새벽 시간에 다루기엔 너무나 짧습니다. 근데 짧게 요약적으로 다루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누가 살게 될까요? 어떤 존재들이 살게 될까요? 바로 구원받은 모든 신자, 구원받은 모든 백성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완전하게 하신 새 예루살렘, 완전한 교회가 이곳에 살게 됩니다. 새 하늘과 새 땅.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곳에는 혼돈과 무질서의 상징인 바다가 없습니다. 바다. 성경 속에서 줄곧 이 바다는 어둠, 그리고 영적인 어떤 사망, 그리고 혼돈, 고통, 이런 것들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계시록 말씀을 이전부터 계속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 바다는 어둠, 혼돈, 고통, 죽음, 제가 그것을 의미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바다에서 이제 둘째 짐승이 나오게 되는데 그 둘째 짐승은 용을 섬기는 그 짐승이 나오죠. 사단, 사탄을 섬기는 짐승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바다가 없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악한 세력, 사탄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망의 공포와 두려움으로 떨게 한 그 모든 악한 세력들을 멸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없는 것이죠. 바다도 없습니다. 그런데 천국에서 새롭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맑은 유리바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강, 새 예루살렘 성의 그 정금성, 정금길, 그것을 우리에게 새롭게 주십니다. 그리고 천국에 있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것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동행, 교제, 완전한 사귐과 완전한 동행이 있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 우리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이 말씀이 똑같이 어디에서 먼저 예언이 되었었냐면요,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 말씀에서 이 예언이 똑같이 되었습니다.
제가 짧게 읽어드리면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아멘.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이 바로 이 계시록 말씀. 그리고 우리 주님을 통해서 이렇게 성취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 가운데 돌아와서 그 고통과 그 어둠과 그 고난 가운데서 해방되고 정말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됐던 것처럼 이제 더 이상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습니까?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바로 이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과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완전한 사귐과 동행 때문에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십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생명수 샘물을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물은 생명과 농작물이 어, 길러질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물이죠. 목마름이 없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왜요? 왜 이렇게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나요? 우리가 상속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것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많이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 우리 주님께서 알파 오메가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처음과 나중이죠. 그러니까 제가 창세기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이것을 세우시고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 개인과 가정의 그 돛단배가 표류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생명수 샘물, 이것은 끊임이 없는 공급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니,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시니, 오늘 복된 주일, 얼마나 귀한 주일이며 우리가 주님 앞에 얼마나 감사함과 큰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구원 열차가 탈선하지 않도록 신실하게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제가 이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상속, 그 공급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이것을 기도 제목 삼기를 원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의 보좌에 앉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적인 성전의 기둥이 됩니다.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특별한 이름을 우리가 받습니다. 불못 둘째 사망을 우리는 면합니다. 그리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오늘 감사함으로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믿고 작은 것에 우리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크신 공급과 사랑을 바라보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믿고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온전히 사모하면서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과 신앙을 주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하시는 그 주님께 우리 날마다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돌려드리고, 우리의 몸으로 헌신하고 우리의 물질로 헌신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헌신하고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